안녕하세요. 네, 앞에 이제 소심 하나를 보여드리면서 이 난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건 명명품이고요. 황화소심으로 명명이 된 마한소입니다. 마한소. 자, 이 마한소를 이제 황화소심으로 명명이 됐는데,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황화소심에는 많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난초를 자세히 보시면 지금도 좀 보이실 것 같은데요. 주금색이 약간 들어 있습니다. 아마 그 명명 당시에도 이렇게 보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말고도 이거를 소장하고 계신 저희 지역에 있는 분이 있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것보다 주금색이 더 나왔었습니다. 이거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화분에서 안정이 됐을 때, 좀 예를 들어 3년, 4년 이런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화분에서 충분히 안정이 된 상태에서 차광 관리가 잘 되고요. 수태, 그 다음에 화통을 씌웠다가 개화 전에 비껴서 어느 정도 빛을 주니까 주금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주금소심 쪽에 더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 경험도 같고요. 그분 경험도 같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소견으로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죠? 약간 보이나요? 어떻게 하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화통을 벗기고 지금 한 3일, 4일 정도 지났거든요. 지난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예, 색상이 약간 보입니다. 확대를 좀 해볼까요? 이런 정도로 확대하면은 좀 보이실라나요? 주판에는 약간 좀 표가 나고 부판 쪽은 조금 나나요? 표현이 조금 이렇게 표가 나는 정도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주금소심으로 보고 관리를 하면 분갈이 첫 해에는 안 나와요. 첫 해나 두 해 때도 어떤 때는 나오고 어떤 때는 안 나오고 이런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다음에는 주금색이 제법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뭐 발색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꽃눈이 형성되고 눈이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차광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꽃눈을 보고 곧바로 씌우기가 좀 어렵다라면은 수태를 덮어놨다가 꽃눈이 대략 한 1cm 정도 자랐을 때 꽃 봉오리가 되죠. 그때는 꽃 봉오리가 대략 1cm 정도 자랐을 때 화통을 씌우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9월 달일 겁니다. 9월 달 또는 8월 말이거나 9월 초가 되겠죠. 2차 그 꽃눈을 받았을 때를 가정하에 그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화통을 씌우고 2월 초에 벗기면 돼요. 2월 초에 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꽃대 추대를 위한 가온을 하죠. 고 가온 시점 들어가서 꽃대가 성장할 때쯤 벗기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또 특이하게 녹이 잘 안 들어가요. 예를 들어 우리 그 천사 같은 경우는 녹이 막 빨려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마한소는 녹이 그렇게 심하게 빨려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색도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꽃대 추대 20일 내지 25일보다는 좀 짧게 하는 게 좋습니다. 가온을 그보다 짧게, 그러면 한 15일 정도, 그렇게 15일 정도 내지 10일에서 15일 정도가 우리가 이제 막 급가온, 뭐 아주 뭐 제가 그보다 좀 빠른 가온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예, 그렇게 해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전시장에 나와서 선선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연한 빛이 들어오면 기부 쪽에 약간 녹이 들어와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조금 가온을 빠른 속도로 해주고 그걸 피우면, 예, 이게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전시장에 내보낼 수도 있다. 이렇게 제가 볼 수가 있는데, 이제 황화소심으로 명명이 돼 있지만 우리가 또 다른 색화로 이렇게 전시장에서 선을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워낙 이제 황화소심들이 좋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황화소심 부분에서는 많이 밀리죠, 이제. 예, 지금 여기 보이시는 대로 기부 쪽에는 허옇죠. 예, 어느 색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 이후에 2분의 1 이후에 이제 색상을 갖는데 황색보다는 주금색 쪽에 더 가깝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